예, 할렐루야. 우리 일사각 TV2 윤치환 목사입니다. 오늘 2월 2일 주일입니다. 예배는 잘 드리셨는지요? 우리 주일 성수는 목숨을 걸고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제가 이 저녁에 우리 부정선거 주제로 세 파트로 잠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스카이 데일리가 정말 정직하고 진실되고 대한민국 상황을 정말 정확하게 알리는 그런 보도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재명이가 스카이 데일리를 광고를 참 올리지 못하도록 이런 압박을 했습니다. 우리 자유일보와 스카이 데일리 우리 많은 구독을 바랍니다. 조중동은 절독해야 됩니다. 거짓말 이 신문 일간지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는 끊어야 됩니다. 그게 애국하는 겁니다. 정말 진실된 보고, 정확한 보고, 빠른 보고, 이 시대를 정확하게 시사해주고 분별해주고 보여주고 있고, 또 우리 믿는 자에게 믿음의 비전을 주는 우리 이 자유일보, 그 다음에 스카이데일리를 많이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스카이데일리에 우리 2월 1일자 김영 기자님이 쓰신 겁니다. 정말 대통령이 이 부정선거 국제 카르텔을 언급한 이유 아주 잘 정말 기사를 썼습니다. 대통령이 부정선거 국제 카르텔을 언급한 이유, 우리 스카이데일리는 지난 16일 이후 한미 정보기관이 합동작전을 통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수원연수원에서 중국인 간첩 수십 명을 체포했고 일부는 일본과 미국으로 압송됐다는 내용의 중국 간첩 선관위 공작 사건 보도를 이어왔습니다. 이게 점점 진실로 밝혀져 있고, 우리 99명이 아니라 99명은 암호라고 그럽니다. 한 3, 40명 이렇게 지금 그 중국 이 간첩들이 붙잡힌 것 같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아주 정말 세계가 놀랄 만하고 역전되어지는, 대한민국이 역전되어지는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 위대한 영웅으로 정말 올라가고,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 전광훈 목사님을 비롯한 그 고생하신 분들이 좀 위대하다는 그런 공로가 하늘을 치솟는 그런 발표가 곧 있을 것입니다.
이 30일 우리 스카이데일리는 김회창 성교학 박사인데 미국 공화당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자문위원이 미 국무부로부터 한국에서 체포된 중국 간첩단의 미국 압송을 사실이라는 확인을 받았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일부 종북, 종중, 극좌 매체들은 이를 가짜 뉴스라 주장하지만 미 국무부든 정보기관이든 직접 취재해 기사를 쓰기 바랍니다. 이놈들은 취재하지 않고 거짓말로 소설을 쓰고 있죠. 가짜 소설, 거짓말 소설. 그러니까 기레기라는 어용 기자라고 이 소리를 듣죠. 특히 지난 대선에서 윤석열 커피 조작 방송으로 명성을 떨친 뉴스타파와 JTBC 그리고 본지 보도를 가짜뉴스로 단언한 MBC와 오마이뉴스가 적극적으로 나서주길 기대한다. 스카이데일리 보도는 그동안 제기해왔던 특종이죠. 정말 스카이데일리 특종으로 이것을 중국 이 대한민국 선거에 또 미국 선거에 관여한 이 간첩들을 지금 붙잡아서 조사 중인 것이 지금 우리가 밝혀지고 있지 않습니까? 중국이 한국과 미국의 선거에 개입했다는 의혹을 확인시켰다는 의미를 가집니다. 미국 정부의 공식 발표가 나오면 파장은 엄청날 것으로 예상되죠. 2024년 4월 8일 캐나다 보안정보국 CSIC는 중국이 2019년과 2021년 두 차례 캐나다 총선에 개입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당시 쥐스탱 트뤼도 총리는 전면 부인했지만 결국 9개월 뒤인 2025년 1월 6일, 얼마 안 됐잖아요. 1월 6일, 2025년 1월 6일 이 사태의 책임을 지고 사임을 했습니다. 사임. 부정선거가 확인된 겁니다. 참, 응? 거짓은 다 밝혀집니다. 응? 이 부정선거 이 주범들 다 저놈들 다, 응? 처형될 겁니다. 지금 가짜 국회입니다. 지금 가짜 국회의원들이 이 대한민국을 지금 완전히 공산화시키고 있습니다. 다 싹 쓸어버려야 됩니다. 저놈들. 응? 이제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응?
캐나다 정보국 보고서에 따르면 중국은 선거자금을 제공하거나 중국인 유학생을 동원하는 방식으로 불법적인 선거 개입을 자행했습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이런 방식으로 이 선거에 지금 불법 선거에 개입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캐나다 사례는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스카이 데일리가 보도한 중국 간첩 선관위 공작 사건은 단순한 외국 세력의 선거 개입이 아닌 헌법기관인 중앙선관위가 직접 연루됐을 가능성이 있다는 점에서 훨씬 심각한 사안입니다. 우리나라는 정말 총체적인 부정선거, 중앙선관위를 통해서 지금 저질러주고 있다는 것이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선관위의 지원을 받은 AWEB 세계선거기관협의회가 헌법재판소가 가입된 세계선거재판회의, 멕시코에 있는데 세계선거재판회의 역시 중국의 지원을 받고 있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이 부정선거 국제 카르텔을 언급한 것은 한국이 온라인을 통한 부정선거, 여론조작, 전산 투표 조작 등 중심국으로 의심받고 있는 상황을 반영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우리나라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이 세계 선거재판회의에 지속적으로 참석했던 점도 수상합니다. 선거재판을 담당하지 않는 헌법재판소가 왜 한국을 대표해 참석했는지 그 배경을 반드시 조사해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스카이데일리에 대한 광고 압박을 행사하고 일타 강사 전한길을 고발하는 등 공격적인 대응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는 민주당이 부정선거의 배후라는 의혹을 더욱 키우는 행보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16일 국회 내란 특위에 참석한 김용빈 중앙선관위 사무총장은 12.3 계엄 당일 선관위 연수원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른다고 하면서 증언을 회피했습니다. 이놈들 다 잡아 가둘 것입니다. 현재까지 스카이데일리가 확인한 바에 따르면 중국인 간첩들은 선관위가 제공한 외국인 공동주택에서 목인 AI 프로그램을 사용해 한국과 미국 선거에 영향을 주려는 목적으로 댓글 조작을 벌였습니다. 미국 정부와 공식 발표를 통해 어느 수준까지 내용을 공개할지는 예측하기 어렵지만 최소한 중국 간첩의 미국 선거 개입과 관련된 부분은 밝혀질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이런 12월 3일 이 비상계엄령은 바로 이 부정선거를 밝히기 위한 것이죠. 예? 지금 젊은이들이 이 사실을 알고 들고 일어나고 있습니다. 등불처럼 일어나고 있습니다. 등불처럼. 헌법재판소는 더 이상 시간을 끌지 말고 대통령 탄핵 심판을 즉각 기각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대한민국의 국가 정체성을 흔들려는 세력들은 가짜 뉴스로 진실을 덮고 대통령 탄핵 인용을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부정선거 국제 카르텔의 실체가 드러나고 있는 만큼, 부정선거 국제 카르텔의 실체가 드러나고 있는 만큼 진실을 밝히고 책임자를 처벌하는 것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키는 것입니다. 헌법재판소가 이를 외면한다면 역사의 법정에 서게 될 날이 머지않았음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님의 그 비상계엄령은 부정선거 밝히기 위한 그런 성공적인 계몽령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을 지키고 대한민국 세력을 파괴하는 반국가 세력을 처단하고 파멸시키는 그런 성공의 비상계엄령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국방부 장관 김용현 우리 국방부 장관님, 지금 이렇게 12월 3일 우리 윤석열 대통령 그러니까 비상계엄을 선언하는데 중추적인 역할을 하셨습니다. 우리 김용현 이 국방부 장관님께서 지금 동부 구치소에 계시는데 이런 친필 이 옥중 육필 편지를 보내주셨습니다. 그 핵심이 뭐냐? 부정선거 대한민국 근간 흔드는 반역행위다. 이런 내용의 그 육필 편지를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얼마나 용기 있고 애국자신지 모릅니다. 국민이 이제 우리 김용현 국방부 장관님을 크게 높여주시고 정말 영웅으로 추대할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육필 편지에서 우리 김용현 국방부 장관님은 지금 자유대한민국이 절체절명 위기 속에서 무정부 상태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악의 무리 북한과 중국의 통째로 이 나라를 갖다 바치고 있다, 이런 내용의 이 편지입니다.
우리 옥중편지 전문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 지금 자유대한민국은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적반하장의 내란 선동으로 현직 대통령을 탄핵 소추하는 것도 모자라 구속시키고 국무총리를 비롯한 30명에 달하는 공직자를 탄핵 발의함으로써 자유대한민국을 무정부 상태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걸 우리 깨닫고 국민들이 국민 저항권으로 이 자유대한민국을 되찾아야 됩니다. 이 파괴 세력들을 다 파멸시켜야 됩니다. 지금 우리 김용현 국방부 장관님 말씀처럼 지금 이 무정부 상태입니다. 대한민국. 오늘의 자유대한민국이 어떻게 만들어졌습니까? 지난 70년 우리들의 아버지, 어머니, 할아버지, 할머니께서는 먹을 것 안 먹고 입을 것 안 입고 10원, 20원 아껴가며 우리 자식들에게만큼은 이 가난을 물려줄 수 없다는 각오와 고귀한 희생으로 오늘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 있는 것입니다. 이 지구상 모든 나라들이 오늘의 자유 대한민국을 기적이라 부르며 롤 모델을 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악의 무리는 오직 권력욕을 매몰되어 중국, 북한과 결탁해서 여러 조작과 부정선거로 국회를 장악하고 의회 독재를 이용해 사법행정부를 마비시킴으로써 무정부 상태를 만들어 나라를 통째로 북한 중공에 갖다 바치고자 합니다. 아주 정확하게 보신 것이죠. 예. 이런 부정선거가 이 중국과 북한에 의해서 이루어진 겁니다. 거기에 놀아난 이들에 의해서 지금 이 자유대한민국을 저 북괴와 중국 공산당에 갖다 바치려고 하는 거예요. 예? 부정선거는 대한민국의 근간을 뿌리째 흔드는 반역행위입니다. 예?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은 2년만 동안 대통령직을 수행하셨습니다. 2년 반만 하면 이제 5년 단임제를 끝납니다. 현 대통령이신데 왜 비상계엄을 선포해서 그 어려움을 자초하셨을까요? 자유대한민국을 사랑하시고 우리 국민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편안하게 계실 수도 있습니다. 모른 척 눈 감고 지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미래의 대한민국 생각하면 공산화되는 거예요. 사회주의 되는 거예요. 북괴와 저 중국 공산당의 속국이 되는 거예요. 밥이 되는 거예요. 응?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는 거죠. 자유 없는 노예의 나라가 되어지는 걸 알았기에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은 김용현 국방부 장관과 함께 정말 나라를 사랑하고 5,200만 국민을 사랑하는 미래 세대를 사랑했기 때문에 비상계엄령을 선언하신 것입니다. 목숨을 걸고요. 어? 우리 앞으로 큰 상을 줘야 됩니다. 어?
우리 대통령님과 김용현 국방부 장관, 그에 억울하게 좀 갇혀있는 분들이 속히 석방되어 나올 수 있도록 우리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야 됩니다. 들고 일어나야 예? 우리가 성전해야 됩니다. 싸워야 됩니다. 예? 물러서면 안 됩니다. 존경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 아직도 설마 설마 하며 냄비 속의 개구리처럼 안주하고 있는 국민들께서 하루빨리 깨어날 수 있도록 더욱 힘차게 싸웁시다. 이야, 더 힘차게 싸워달라고 우리 김용현 국방부 장관님께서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60여 명의 애국 전사들께서 구속되어 계십니다. 서울 서부지방법원 앞에서 그 성난 국민들, 성나게 한 이놈들이 단두대에 올라가야 되는데 이런 젊은이들이 주로 지금 60여 명이 지금 고난을 좀 당하고 있습니다. 어쩌다 과격한 행동으로 어려움에 처해 계시지만 그분들의 애국 충정은 오래오래 기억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애국국민 화이팅! 자유대한민국 화이팅! 이렇게 쓰셨어요. 이야, 우리가 힘을 얻습니다. 국방부 장관님 감사합니다. 2025년 1월 30일 김용현 배상. 우리 김용현 국방부 장관님께서 이 부정선거를 대한민국 근간을 흔드는 반역행위다. 이 대한민국을 저 북괴와 중국 공산당에 바치려고 하는 이 반역행위로 인해 지금 이 대한민국이 지금 무정부 상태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싸우자. 파이팅해서 자유대한민국을 지키자. 이런 메시지를 우리 국민에게 주셨습니다. 정말 이 헌법재판소, 정말 우리 대통령님의 그 탄핵이 인용된 상황으로 좀 가고 있습니다. 우리 막아내야 됩니다. 인용돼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 국민이 지켜낼 것입니다. 우리 대통령님. 지금 스카이데일리가요, 내일 신문자에 이걸 올리셨어요. 부정선거 의혹 키우는 헌법재판소, 우리 2월 2일자 기사에 올렸습니다. 부정선거 의혹 키우는 헌법재판소 투표자 수 검증을 기각했습니다. 예? 욕이 나오려고 그래요. 참. 정말 화가 납니다. 화가 나요.
헌법재판소가 윤석열 대통령 측이 신청한 투표자 수 검증을 기각한 가운데 2일 오후 서울 종로구 헌재 앞에 시위자들이 손피켓을 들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 측은 탄핵 심판 과정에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발표한 투표자 수와 실제 투표자 수가 일치하는지 검증해야 한다고 주장했으나 헌재는 단칼에 기각했어요. 이 헌법재판소 우리가 완전히 해체시켜야 됩니다. 없애버려야 됩니다. 있으나 말아요. 야, 이런 나쁜 짓을 헌법재판소가 좀 하고 있습니다. 이번 헌법재판소의 결정은 자유민주주의 근간을 이루는 선거의 공정성을 확인할 최소한의 검증 절차마저 거부했다는 점에서 심각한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우리 스카이데일리 박민아 선임 기자님이 이런 기사를 올렸습니다. 정말 이 부정선거 밝히지 못하면 대한민국은 침몰합니다. 북괴 괴뢰 집단 중국 공산당 노예가 됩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 그 비상계엄령의 목적이 부정선거 밝히는 것이라고 분명한 목적을 두고 이 계엄령을 선언하셨고 국방부 장관님께서도 함께 하신 것이죠. 이 부정선거는 대한민국 근간을 흔드는 반역행위다 그랬습니다. 이 헌법재판소 이런 반역행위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 8명의 헌법재판소 우리 윤석열 대통령 탄핵 인용하지 못하도록 우리 국민들이 지켜내야 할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우리가 사수해야 합니다. 끝까지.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부정선거 밝히면요, 이 가짜 국회 해체시킵니다. 새로운 제2의 축복된 건국 대한민국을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기도해 주시고 승리할 때까지 끝까지 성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145TV2 윤지환 목사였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